아, 추워라. 아, 추워라. 아, 마이너스 9도까지 떨어졌다. 아우, 추워, 씨. 이게 이름이 정확하게 생각 안 나는데, 이탈리안 사이프리스. 이탈리안 사이프러스. 이게, 아, 많이 찼다. 아, 거의 한 1m 다 돼가는데, 1m 좀 되겠는데 엄청 빠르게 크구만. 아, 이 햇빛이 한쪽으로 오니까 한쪽으로만 나온다. 가지가 나오네. 이게 쫙 이탈리아 가면은 엄청 키만 쭉 뽑는 그 나무, 한 30m 정도 크는 거. 근데 우리나라 정원에는 별로 안 어울리지. 이게 저 넓은 들판에 성 같은 집을 지었고 사는 사람들한테는 어울리지. 그래도 한번 시험 삼아 키워보는 거. 시험 삼아 한번 키워보는데, 이런 걸 엄청 업자들이 많이 많이 뿌리고 있는데 모르겠다. 일단 한번 키워보는 걸로. 영하 9도까지 내려갔다. 와, 진짜 다 얼었다, 다 얼었어.